안녕하세요. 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월요일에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이합집산 G 세븐과
브릭스.
BRICS.
응.
영어라서 힘들어, 제목이.
<laughs> 그랬어. 어, 이 뉴스에 보면은 G 세븐에서 정상회의를 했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거든. G 세븐과 브릭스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사자성어 이합집산에 대해서도 알아볼 거야. 먼저 G 세븐이 유월 이십육일에 정상회의를 개최를 했대. G 세븐이란 무엇일까? 영어로 Group of Seven의 줄임말이야. 우리나라 말로 풀면은 주요 일곱 개국 또는 서방 선진 일곱 개국이라고 볼 수 있어. 구체적으로 미국을 중심으로 독일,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일본, 캐나다가 정식 소속국이면서 비공식적으로는 유럽연합도 참여를 하고 있어. 이 일곱 나라가 일 년에 한 번씩 지도자들이 모여서 정상회담을 여는 거야. 이거를 G 세븐 정상회담이라고 해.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들의 의견과 활동을 모으는 연결성이 있어서 외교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어. 천구백칠십오 년에 첫 모임이 시작됐고 올해 제사십칠 차 회의가 열렸대. 그래서 이번에 유월 이십육일에 열린 G 세븐 정상회담은 독일 바이에른주 엘마우성에서 개최가 됐어. 여기에서 이번에 모여서 어떠한 회의를 주로 했을까? 지금 제일 문제가 뭐야?
러전쟁.
맞아. 러우 전쟁이지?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어떻게 지원할 것이냐, 그리고 러시아에 대해서 어떻게 앞으로 대처를 할 것인지, 이러한 것들을 회의를 하고 중요한 발표를 매일매일 하면서 회의를 했대. 그런데 올해 G 세븐 정상회의에서는 독특한 부분이 있었어. 아르헨티나, 남아프리카 공화국, 인도네시아, 인도, 세네갈 등 여섯 개 비회원국의 지도자들을 초청을 한 거야. 그 이유가 뭘까? 일단 이 이유를 설명하기 앞서서 브릭스라는 모임도 알아야 돼. 이 브릭스, 레고 부품의 브릭스가 아니야. 이거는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 다섯 개 나라의 첫 글자를 따서 브릭스라고 하는 거야. 이 나라들은 G 세븐에 속하지는 않았지만 인구수와 천연 자원을 바탕으로 해서 점점 힘을 갖춰가는 신흥 경제국들이야. 그러니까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에 맞서서 목소리를 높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연합이라는 거야. 이천육 년도에 러시아의 주도로 해서 만들어졌고 이천십 년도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추가됐고 지난 이십칠일에는 이란과 아르헨티나가 브릭스 가입을 신청했다라고 해.
자, 그럼 딱 보니까 G 세븐은 어느 나라를 중심으로?
미국. 미국.
그렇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야. 그러면 브릭스는?
중국과 리서, 러시아.
중국, 난 러시아.
그래. 중국과 러시아가 주축이 된 연합인 거지. 미국을 중심으로 한 모임과 중국, 러시아를 중심으로 한 모임이 계속 대립각을 세워가면서 이 사이에 선 나라들을 불러 모으고 있는 상황이야. G 세븐 정상회담에 초대된 이 비회원국들은 대부분이 중국이나 러시아와 가깝거나 아니면 중립적인 나라인 거야. 그러니까 이런 나라들을 초대해서, 음,
그럼 러시아랑 중국 가까우니까 중국도 초대되겠네.
아니 중국은 초대가 안 됐어.
응?
중국은 완전히 그 중간에 선 나라가 아니라 완전히 러시아와 중국이 주축이 된 게 브릭스의 모임인 거고, 이번 G 세븐에 포함이 된, 초대가 된 나라들은 완전히 러시아 중국 편도 아니고 미국 편도 아니고 그 중간에 있거나 아니면 약간 러시아 편인 나라들, 이런 나라들을 불러서 회유하는 거지. 너네 우리 팀 해. 우리랑 친하게 지내자. 이런 식으로.
중국은 러시아랑 손잡고,
음,
그리고 강한?
러시아는 지금 전쟁 중이니까 우리가 더 안전해.
음,
이러니까.
음, 우리 러시아와 중국을 견제해야 돼. 우리 편 해. 이렇게 회유를 하기 위한 거지. 특히 인도는 미묘한 위치에 있는데 중국을 견제하는 미국 중심 안보협의체인 쿼드의 회원국이기도 해. 그런데 경제적으로 중국과는 또 가까워. 한편으로는 국경 분쟁으로 중국과 트러블도 있어. 이런 거를 이합집산이라고 해. 사자성어로. 이합집산은 각자의 이익에 따라서 사람들이 헤어졌다가 만나고 또 모였다가 흩어지는 모양새를 가리키는 사자성어가 바로 이합집산이야. 딱 보면 어때? 나라들이 자기의 나라의 국익을 위해서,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어떨 때는 이쪽으로 모였다가 어떨 때는 다시 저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모였다 흩어졌다 모였다 흩어졌다 하지.
응.
어, 요번에는 너랑 친구했다가 또 나는 경제적으로는 너랑 친구하고 또 국가 안보적으로는 누구랑 친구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는 거야, 국가는. 그래서 이런 모양새를 바로 이합집산이라고 하는 거야. 우리나라는 경제는 누구와 손잡고 안보는 누구와 손잡았을까? 이,
경제는 중, 경제는 중국, 안보는 미국이요.
땡중
맞아. 경제는 중국과 안보는 미국과 손잡았었어. 지금까지는. 그런데 지금 대통령이 바뀌고 나서는 어떤 식으로 바뀌고 있지?
미국 지금.
미국. 경제도 미국, 안보도 미국. 그래서 우려가 되고 있지?
응.
중국을 등지고는 우리가 수입도, 우리나라의 수입 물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으로부터 수입을 하고 있는데 중국과 사이가 안 좋아지면 우리나라 경제에는 좋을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런 국익을 위해서 이쪽과 손잡을지 저쪽과 손잡을지 조금 더 현명하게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국가들은 이합집산, 모였다가 헤어질 수도 있고 헤어졌다가 모일 수도 있어. 무엇을 위해서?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자, 그럼 오늘 느낀 점 하나씩만 얘기해 볼까? 어, 다유리부터.
G 세븐은 미국이고 브릭스는 중국과 러시아예요.
아, G 세븐은 미국이 주축이 돼서 만든 모임이고, 그리고 브릭스는 러시아와 중국이 주축이 돼서 만든 연합이라는 거. 그리고 다유, 어, 나유리는?
미국은 나라의 중심이고 강한 나라고 달러니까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 아, 미국 쪽으로 안보와 경제를 모두 다, 어, 친분을 맡겨도 된다.
맡겨도 된다.
어, 그, 어, 지금까지 우리가 수입의 대부분을 하는 나라는 중국이고, 중국에 또 굉장히 많은 양을 수출하기도 해.
안정할 것 같다.
만약에 중국이랑 사이가 안 좋아져서 중국이 이제 너네한테는 물건 안 줘, 안 팔아, 이렇게 하면 어떡해? 또 문화라든지 이런 콘텐츠 이런 것도 우리나라에서 하지 마, 이렇게 다 막아버리면 그것도 문제인 거야. 그치? 그래서 이게 사실은 참 어려워. 미국으로, 미국이 안 보이니까, 어? 너네 이제 경제도 우리랑 같이 해 라고 요청을 한다라면 우리로서 거절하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그렇다고 중국과 적을 지고 이렇게 경제 안보를 전부 다 미국과 함께 한다라면 그것도 또 어려운 문제고 굉장히 결정하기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 그렇지만 우리가 우리나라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것은 무엇인지 국익을 살펴보면서 잘 외교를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오늘은 이합집산, G 세븐, 브릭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큐.